1월 11일 세계로교회 폐쇄되기 마지막 날 밤 새벽기도입니다. 어서 오너라. 아이고, 아이고, 폐쇄 오고.
한 사람만 주더라고.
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에는 이 귀신을 쫓아내고 이 귀신이 말하는 내용이 몇 군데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. 이걸 통해서 우리는 귀신 자기의, 자, 이 구절을 잘 보세요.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. 그리고 믿고 뜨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이 있습니다. 아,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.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다. 하나님의 아들이시다. 믿고 또 그분이 우리를 멸하러 올지도 모르니까 귀신들도 막 떠는 이 사실을 이야기하는 사실을. 이 사실 이야기 듣고 찔리니까 회개를 해야 되는데 회개는 안 하고 그 사람들을 죽이려고 그랬잖아요. 산낭떠러지 밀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